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늦은 밤인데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뭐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뭐 정치 혁신을 한다, 또는 이제 떨어져 나온 사람들은 제3당을 만든다, 뭐 그리고 이제 또 그 여러 가지 그 선거법을 뭐 바꾼다 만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아무튼 그 복잡한 일들이 양쪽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내년 4월 10일 날 있을 국회의원 총선거입니다. 그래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다 내년 4월 10일 총선거로부터 역산을 해서 내년 2024년 4월 11일 기점으로 시계바늘을 거꾸로 돌려본다 생각하고 지금 벌어지는 일들을 이렇게 내다보면 아주 쉽습니다. 쉽다기보다는 조금 더 선명하게 그리고 핵심적인 부분이 드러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석간신문은 윤석열 대통령이 주말께 용산에 있는 대통령실 비서관 5명을 지금 그 각 부처의 차관으로 내려보낸다. 그래서 이름 부처까지 적시를 해가지고 단독 보도를 했더군요. 맞을지 틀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미 그런 얘기가 널리 퍼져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방송통신위원장 임명하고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도 임명을 하고 뭐 사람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이제 그것도 그것으로서 매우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렇습니다. 내년 국회의원 선거에 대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 것인가? 국민의힘 특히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 것인가? 왜냐하면은 나라로 봤을 때 또는 국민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총선거는 정부 여당에게 매우 중요한, 또 집권 여당에게 매우 중요한 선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총선을 지면 윤석열 정부는 끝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 문화일보의 허민 선임 기자, 전문 기자가 있는데 지금 오늘 그 아주 인상적인 그 분석 기사를 하나 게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공유를 해 보겠습니다.
총선은 조직도 중요하고 밑바닥 다지기도 중요하고 그것보다는 흥행에 성공을 해야 되고 바람이 불어준다면 더 좋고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그 정권이나 집권 여당에 좀 부담이 된다고 하더라도 흥행 카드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리고 승리의 보탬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과감하게 공천을 해야 된다. 이것을 전략적 허용이라고 불러보자. 이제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 전략적 허용, 흥행카드의 핵심 인물로 내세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일단 꼽아볼 수 있는 사람이 7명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장관, 원희룡 국토부 장관, 윤희숙 전 국회의원, 안철수 의원, 나경원 전 의원, 유승민 전 의원, 이준석 전 대표. 이렇게 7사람. 아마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맨 마지막에 두 사람, 오, 그 사람 왜 거기 끼워? 그 사람들은 아니야. 이렇게 <laughs> 손사래를 치실 분도 계실 겁니다. 거부감이 너무 심하죠. 여권의 핵심으로부터 거부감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거부감을 먼저 극복해야 되는 사람들이 유승민과 이준석이긴 합니다. 김형준 교수가 이런 분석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5명은 반드시 흥행카드로서 최전선에 배치가 돼야 된다. 그래야 국민의힘에 승산이 있다. 이런 겁니다. 한동훈은 미래를 담당한다는 이미지로 나서야 되고, 원희룡은 개혁을 상징하는 그런 이미지로 전진 배치가 돼야 되고, 윤희숙은 여성으로서 여성을 대표한다는 그런 상징성을 가지면 되고, 안철수는 어쨌든 지금 국면에서 그래도 중도층을 대변한다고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안철수는 중도를 상징하는 그런 카드로서 전면 배치가 돼야 되고, 나경원은 보수의 아이콘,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한동훈 미래, 원희룡 개혁, 윤희숙 여성, 안철수 중도, 나경원 보수, 이렇게 5명.
윤석열 정부를 구하라. 다섯 특공대. 그리고 이제 유승민과 이준석이 앞으로 어떤 발언과 행동을 보일지는 모르지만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 지분과 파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거부감도 있지만 그러나 또 지분이 있는 것도 현실적인 그런 지금의 상황이다 라는 것을 이제 국민의힘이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이 여부인 것이지요. 지금 여의도에서는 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입소문으로 뭐 쉬쉬하면서 전달되는 그런 내용도 있고요. 아, 이건 비밀인데 너만 알고 있어. 이렇게 뭐 귓속말로 전해지는 내용도 있고, 대외비 그래가지고 뭐 문건으로 돌아다닌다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높죠. 지금 여러 여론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을 10%포인트 이상 격차로 앞서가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불어민주당이 워낙 악재가 많거든요. 악재로 악재를 덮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말 다 했죠 뭐. 그런데 진짜 돈도 많이 들이고 공도 많이 들여서 전국에 253개 이 지역구를 전수조사를 해보면 국민의힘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국민의힘 큰일 났습니다. 지금 허민 그 전임 기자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지금 국민의힘 자체 분석으로는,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여의도 연구소 등등 국민의힘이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구가 많잖아요. 용산 대통령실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지표들이 수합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 모든 지표로 봤을 때 여론조사입니다. 국민의힘이 지금 이 상태로는 단독 과반은 꿈도 꿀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사에 따라서 좀 편차가 있긴 한데 최대 140석 정도. 가장 비관적인 조사에 따르면 최대 120석밖에 안 된다. 121석이라고 그러던가요? 그런 얘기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지금 이 상태로 총선을 치른다면은 전국 253개 중에서 마 120석 내지 135석 그 사이에 있게 되는 것이 아니냐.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곳이 수도권입니다. 역시 서울이 49개 의석을 가지고 있고 경기도가 59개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인천이 13개 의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국민의힘이 15%밖에 못 가지고 있어요. 지난 21대 총선, 2020년에 치러진 4.15 총선 때 수도권은 국민의힘이 참패 중에 참패를 당했습니다. 거의 그냥 말 그대로 글자 그대로 과장 하나도 안 보태고 민주당이 싹쓸이를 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을까요? 뭐 많이 달라졌다는 그런 여론조사가 없는 건 아닙니다. 동아일보가 수도권만 밀접하게 조사를 했는데 아주 세밀하게 2005명을 조사를 했습니다. 엄청 많은 숫자를 조사를 한 거죠. 그랬더니 그 지난번에 2020년 4.15 총선 때보다는 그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격차가 많이 줄어든 것으로 나와 있으나, 그러나 그건 당 지지율이고 수도권에 있는 121개 지역구를 하나씩 하나씩 들여다보면은 대부분 민주당이 밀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민주당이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선거구제로 간다면, 소선구제로 그냥 간다면 2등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5% 차이로 지나 10% 차이로 지나 뭐 30%포인트 차이로 지나 진 것은 진 것입니다. 0.5%포인트 차이로 졌다고 그래서 2등한 사람에게 뭐 당신은 뭐 국회의원 2년만 해 이렇게 뭐 자격이 주어지는 거 아닙니다. 그냥 진 건 진 겁니다. 진 건 제로 땡. 그게 소선구제죠. 그래서 수도권에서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약간만 앞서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전 선거구에 고르게 퍼져 있다면 대부분의 선거구를 민주당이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수도권에서는 나아질 게 없다. 나아질 게 없다. 서울에서도 대부분 고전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경기도는 뭐 전멸 상태라고 보는 게 좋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21대 총선 때요. 서울 49개 중에 민주당이 41개, 경기도 59개 중에 민주당이 51개. 싹쓸이 했었습니다.
지금 그 수도권에서 그 국민의힘의 수도권 전체적으로 사고 당협이 36곳입니다. 이 사고 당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지구당이 사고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위원장이 없다는 뜻입니다. 위원장이 없다는 건 무슨 뜻이냐? 거기 아무도 출마하려는 사람이 없다는 뜻입니다. 수도권에 그중에 26명이 수도권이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안철수 의원이 그랬더군요. 당선 가능성이 형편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아, 당선 가능성이 조금만 있으면 경합지역이만 해도 왜 위원장이 없겠느냐. 당선 가능성이 높으면 뭐 경쟁률이 5대1, 8대1, 10대1 이렇게 되는 것이 당협위원장 자리인데 사고지구당이 그다음 많다는 것은 그만큼 당선 가능성이 좋지 않기 때문이다. 아무튼 국민의힘이 단독 과반은 꿈도 못 꾼다. 이런 상황에서 최선이 140석 정도이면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략적으로 엄살을 떠는 것일 수도 있다. 상대편을 무장해제시키기 위해서 전략적인 엄살 떨기. 글쎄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국민의힘으로서는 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이제 2년을 마치고 3년 차로 들어가서 제대로 일을 해야 되거든요. 3년 차, 4년 차, 5년 차, 3년 동안 일을 제대로 하려면 식물정부 상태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서든지 범여권이 국회 과반을 차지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더불어민주당이 2등을 하고 국민의힘이 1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 과반을 차지하지 못하고 있다. 그렇다면 범여권이 과반을 차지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은 누군가와 손을 잡아야 된다. 세 번째 정당, 네 번째 정당. 민주당하고는 손잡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제3의 정당. 이번에 지금 꿈틀거리고 있는 신당이 그 당이 될지 그건 뭐 누구도 장담할 수 없겠습니다만, 만약 그런 정당이 나타난다면 15석, 20석 이런 정당이 나타난다면 그 정당과 손을 잡아서 그 정당에게 장관 자리도 몇 자리 주고 상임위원회도 적당히 안배를 하고 이제 그래가지고 범여권을 과반 이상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걸 통치동맹이라고 볼 수도 있다. 통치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동맹을 맺자.
아무튼 지금 그 국민의힘 입장에서 본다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뭐 좋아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30대 중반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국민의힘 지지도 역시 30대 초중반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 잘하고 있다 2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도대체 뭘 갖고 선거를 치르겠다는 거야? 뭘 갖고? 그래서 인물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형편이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들, 그러니까 용산 대통령실에 있는 또는 뭐 검찰 출신들 대개 양쪽 남에서 출마하려고 날뛰고 있다. 날뛰고 있다는 홍준표 시장이 쓴 표현입니다. 양쪽 남, 강남하고 영남. 당선 가능성이 높으니까. 영남과 강남, 강남과 뭐 영남. 그쪽으로만 사람들이 쏠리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한동훈, 원희룡, 윤희숙, 안철수, 나경원, 어쩌면 유승민, 이준석까지도 국민의힘을 구하라 7인의 특공대라도 만들어서 자객공천이라는 것을 칼을 한 자루씩 품고 민주당이 가장 상징적인 인물하고 붙어가지고 한판 승부를 벌여야 된다. 그래야 흥행도 되고 그래야 중도층이 점점점 얇아지면서 그 얇아진 중도층이 국민의힘으로 흡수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야 단독 과반도 가능한 것이다. 윤석열 정부를 구하라 7인의 특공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울에서는 한강 이북, 한수 이북이라고 그러죠. 예전 예스러운 표현으로. 지금 국민의힘이 서울에서 그나마 당선 가능이 있어 하는 것은 한강 벨트밖에 없습니다. 네. 남쪽은 말할 것도 없죠. 뭐 목동, 양천구, 그 다음에 뭐 서초구, 강남구, 뭐 송파구, 그다음에 강북 쪽으로는 뭐 저쪽에 광진구, 즉 마포구, 나머지는 전멸.
그래서 한수 이북 여기에 이 자객공천을 해야 된다. 경기도로 봤을 때는 특히 국민의힘이 취약한 곳이 경기도 서남쪽, 경기도 서북쪽, 여기도 지금 전멸 상태다. 여기도 실지 회복을 해야 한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일곱 사람들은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누구를 찾아가서 한판 승부를 벌여야 될까요? 먼저 한동훈 법무장관 출마를 한다면은 마포을에 나와라. 마포을은 민주당 최고위원 정청래가 지역구입니다. 한동훈과 정청래가 서울 마포을에서 한번 붙어라. 저희 시청자분도 그런 분들 많으시고 또 정치평론가들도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 많은데 한동훈은 출마하면 안 된다. 국회의원 선거에 써먹기는 너무 아깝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 그 국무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내각을 위해서 국정 운영을 위해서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 곁을 지켜야 되는 사람이다. 여의도에 가면 안 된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또 일각에서는 한가한 소리 좀 하지 마라. 한동훈이 나와서 전국적인 흥행을 일으키고 바람을 일으키고 그래서 결국 총선을 승리해야지. 총선 승리한 다음에 한동훈은 장관 자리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다. 그런데 총선을 지면 무슨 쓸데가 있느냐. 한동훈이 법무장관, 뭐 원희룡이 국토부 장관 계속 있다고 해도 무슨 쓸데가 있겠느냐. 그래서 한동훈 대 정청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한테는 고양시 나와라. 경기도 고양시 고양갑 심상정하고 한번 붙어라. 정의당의 심상정하고. 아, 여기도 빅 이벤트가 되죠. 빅 이벤트가. 윤희숙 전 의원 서초에 있다가 이제 초기와 같이 의원직 던졌던 윤희숙 의원 광진을에 나와서 <laughs> 이 설화를 많이 일으켰던 고민정하고 한판 붙어라. 민주당 고민정도 여성 의원으로서 민주당 하면 떠오르는 인물 중에 하나가 고민정이기 때문에 광진을에서 고민정과 윤희숙이 붙으면 볼만할 것이다. 볼만할 것이다. 전 국민적 관심을 모을 수 있는 빅 이벤트가 바로 내년 총선에서 서울 광진을에서 고민정과 윤희숙, 윤희숙과 고민정이 붙는 것이다.
그리고 안철수는 지금 현재 분당갑인데요. 분당갑은 국민의힘 강세지역이죠. 안철수는 분당갑을 떠나라. 떠나라. 이번에야말로 서울 북쪽에서 나올 차례다. 서울 남쪽이 아니라 서울 북쪽에서 나올 차례다. 그리고 나경원, 김은혜 다 험지로 떠나라. 그리고 민주당의 상징적인 인물을 맞짱 뜨려 칼을 품고 자객처럼 출마를 해라. 지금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절대 만만치 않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비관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총선이 무장무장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